안녕하세요. 엔하우스 애나예요. 오늘은 최근에 실버 버튼을 받으신 우리 허당 그레이스님과 함께 더블 데이트가 있어서 이렇게 주말 아침부터 나왔습니다. 저희 오늘은 아침에 이제 간단하게 브런치를 먹으려고 여기 Everyday Italy에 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 일단 줄을 좀 서고 아직 허당 그레이스님이 안 오셨어. 어떻게 된 건가요? 약속 시간 빠빠빠빠 지키셔야지. 지금 10시가 넘었어요. 빨리 오세요.
아, 저기 있다. 여기 왔어요. 젊은 부부.
늦었어요.
어?
왜 이렇게 늦었어요?
<laughs> 미안해, 미안해.
레스토랑에서 다년간 일을 하면서 우리 큰아들의 advice에 따르자면은 메뉴판이 있잖아? 그럼 무조건 맨 먼저 나온 메뉴 이걸 선택하면은 실패 확률이 적다.
아, 약간 시그니처 메뉴처럼.
아, 진짜?
그치, 그치.
저는 브리또 먹어야겠다.
저는 이거 rice bowl.
아, 나 이거 먹어야겠다. 이게 제일 멀어.
특이해.
We're gonna get 4 French toast forever.
Take the brown rice bowl.
The brown rice bowl. All right, anything else for you today? Just make sure I have 4 French toasts, 1 breakfast burrito, 1 brown rice bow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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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ne.
Oh, sorry. Can I have one bread? One French toast.
One of the French toasts, okay.
Yeah.
어?
Okay.
이야, 이쁘다.
For me? Thank you.
오, 이건 뭐야?
Ube예요, ube. Maple ube.
오,
음!
무슨 맛이네?
여기 라떼 맛집인데?
봐봐.
사실 뜨거워서 깊게는 못 먹었고. 집이야.
오, 맛있다. 야, 왜 이렇게 맛있어?
존맛.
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니야, 그게 안 돼. 배터리가. 오! It's coming.
브리또, 아니요, thank you.
Burrito.
아,
Wow.
와, <laughs> 양식 아니야.
Wow.
야, 나 소식자인데 이거 어떡하지?
와, 진짜 맛있겠다.
괜찮아, 이건 내가 해줄게.
<laughs> 브리또 하나 먹을래?
오빠 이거 먹어.
브리또 하나 먹을래?
여기다가요? <laughs> 저 소식자예요. 일부러 그러는 거죠, 형님?
한번 해본 소리야.
<laughs> 저 welcome back.
와. 아, 3년 후에.
오, thank you. Okay.
Alright. 이게 무슨 뭐였더라?
오, 이거 brown rice bowl.
무슨 bowl이었는데? 아, brown rice bowl.
짱이죠?
여보,
와, 이거 뭐야?
짱이지. Brown rice bowl.
오, 맛있어 보이는데?
다 왔잖아. 당신만 안 나왔어. 이거 먹으면 되잖아, 이거. 먹어. 먹어. 아니, 아니.
그래도 사람이 이렇게 같이 나와서 먹는 게 또 유교적으로 좋지 않아요?
아니.
아니야, 먹어.
있으니까 이거.
<laughs> 자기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죄진.
맛있게 드세요.
저는 기다릴게요.
저도 기다리겠습니다.
에이씨. 에이씨.
저는 기다리라고 배웠습니다.
에이씨.
부모님에게.
잘 배웠네. 아씨. 그래, 나 못 배웠다.
유교보이예요, 저.
나는 못 배웠다, 그래.
감자 잘 익었다. 감자랑 샐러드 둘 중 선택이었는데 감자 했어, 내가.
잘했다.
여기 맛집이네.
얼바인 맛집.
우리도 모르는 맛이.
줄을 서는 이유가 있었어. 여기 수많은 레스토랑 중에서 저기만 줄 서고 있어, 지금.
맛있어. 그죠?
맞아요. 얼바인에 이렇게 줄 서는 집이 없거든요.
안전한 도시인데.
안전만 해요.
<laughs> 정말 안전해요.
얼바인은 안전하고 그 다음에 안전하고, 그 다음 안전해.
안전해요. <laughs> 쓰리 콤보 안전.
그보다 캘리라이프.
헬렌.
캘리라이프가 많이 알지.
캘리라이프가 맛집 많이 알죠. 캘리라이프가 추천한 맛집 가가지고 실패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여기는 없는 것 같아. 켈리 형도 여기서 밥 안 먹을 것 같은데.
저 나가서 드실 것 같아요. 얼바인 지역 밖으로 벗어나서.
아니, 애나, 어떻게 또 이렇게 맛집을 잘 골라가지고 어떻게 골랐지?
제가 먹어본 적은 없으나 서치 능력은 좀 괜찮습니다.
French toast coming, my French toast coming.
와.
Wow, it looks really good. <gasps> Look at this.
Thank you.
You're welcome. Enjoy. Thank you.
Thanks.
데코가 이쁘네.
와.
와, 진짜 이거 먹음직스럽다. 너무 행복해. 어떡해, 여보. 이게 얼마 만에 브런치야? 근데 행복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언제 또 젊은 부부하고 앉아서 이렇게 브런치 식사를 하겠지.
그렇지.
자기네들 30대? 30 몇 살이지?
32.
32밖에 안 됐어?
와.
여기 38.
와.
아니, 37?
37.
나이 낮추지 마라. <laughs>
<laughs>
야, 우리가 어디서 이렇게 30대 선남 선녀랑 같이 점심을 같이, 점심을 같이 해.
그러니까. 영광이지, 영광이지. 우리가 유튜브를 안 했으면 이런 기회가 있을까?
영광이야, 진짜. 없지, 여보.
오빠가 되게 행복해. 언제 이렇게 어르신들이랑 밥을 먹겠어. <laughs>
그러지 마.
아, 이런 센스, 이런 드립을. <laughs>
그러지 마. 우리 형님 움직이기도 힘든 분이야.
이게 지금 1시간 동안 내려오신 거잖아, 우리 때문에.
오늘 실려 오셨어. 운전 안 하셨을 거야.
자기야, 이거 한쪽 먹어봐봐. 이거 한쪽씩 먹어봐봐.
응, 아니요, 아니요.
진짜 맛있지.
맞아.
빵 사이에 뭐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안에 버터가 엄청 많네.
그럼 맛있는 거야.
그치. 몸에 안 좋아야 맛있어.
원래 건강 해치는 맛이 제일 맛있는 거라 그랬어.
그치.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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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지지 않을 맛이에요.
좋은 거지?
몸을 버리면서 맛있게 먹으면 돼. 오, 괜찮네.
아, 몸은 일찌감치 버려서 괜찮아.
오케이.
녹는 버터구나. 부드러우네. 폭신폭신하다.
김영중 형님이랑 같이 만났던데 칭찬 되게 많이 하시더라.
많이 맛있다고. 저요?
너무 너무 이쁜 부부라고.
이쁜 부부라고.
응.
예, 진짜 받아. <laughs>
아니, 그리고 나도 캠핑 가서 앤에 대해서 조금 다른 면을 새롭게 봤잖아.
제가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닙니다. <laughs>
아이가 젊은데 굉장히 어르신들한테 좀 이쁨 받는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어르신들한테.
아, 어르신? <laughs> 어르신?
어르신들한테
아니, 그레이스님은 별로 이렇게 어르신까지는 아니지.
어르신? <laughs> 아, 내려오다가 이렇게 왔잖아.
그레이스님은 아직 우리 때지, 우리 때. 형님이 더 위지.
앤하고 나하고 지금 16살 차이인데.
그럼 이렇게 해요?
언니. 그럼 언니.
딸 아니야, 딸?
우리
아버지? <laughs>
딸보다 더 할 걸 아마?
빨리 났으면.
그치.
막 챙기는 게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 다들 막 이렇게 퍼져서 놀고 있는데 막 그 살림을 챙기는 그 모습에 내가 너무.
집에서 살림 안 하는 사람이 밖에 나가서 챙겨.
원래 밖에 나가는 그런 <laughs> 보여지기만 잘하면 되죠 뭐.
응.
두부두증 걸렸어요.
응?
하도 설거지 많이 해서 집에서.
젖은 손이 애처로워.
아, 여기 케미 장난 아니야. 이 부부도 AnHouseTV.
허당 그레이스.
자기는 단 거 많이 드세요?
연금 노리시는군요. 노후 준비를 혼자 하시려고.
너무 아, 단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럼 당뇨 걸려요. 진짜.
여보, 나 그렇게 단 거 많이 안 먹어.
아니, 좀 달게 먹어. 달고 작고 맵게 먹어.
자극적이게 드시는구나.
간이 좀 세. 근데 나도 원래는 그랬어.
아.
원래는 그랬는데 몸이 이제 그거를 안 받더라고.
그럼 아직 받으시나 봐요. 아직 몸은 젊으시네.
아직 젊으시네.
조금만 맵게 먹으면 몸에서 안 받아. 그래서 자연적으로 간이 줄여지더라고, 나는. 근데 이 사람은 he takes everything in.
더 추가하시는구나, 엑스트라.
<laughs> 너무 자극적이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맛있는 거 먹고 내가 원하는 간에 빨리 가는 거보단 좀 오래 사는 게 낫지 않겠나.
그치, 그치, 맞아. 나는
빨리 가는 게 아니었어?
<laughs> 간을 좀 줄이고.
<laughs> 빨리 가는 줄 알았어. 아, 빨리 갈 거면은 보험금이라도 내 앞으로 해놔라 하려고 그랬는데.
아직 보험금은 안 들어서.
우리도 없어.
저기 애나가 순간 너무 실망한 눈치가,
<laughs>
아, 굉장히 실망인데 방금. <laughs>
내가 그래서 일부러 보험 안 들어.
우리도 보험이 없어서. <laughs>
저도 그래서 안 들어요. 언제 뭘 탈지 몰라서.
보험 드는 순간 불안해져. 아니, 보험을 마음 편하려고 드는 건데.
불안하면서 뭐 오늘 저녁에
그잖아.
마음이 더 불편해.
뭐가 들어있을까.
애정 표현 누가 더 많이 해?
애정 표현이요?
응.
표현을 별로 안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애교가 진짜 많거든요.
처음에는 낯을 되게 많이 가려요, 원래.
자기는 원래 애교가 있게 생겼어.
원래 낯을 되게 많이 가리고 오빠 처음 막 사귈 때도 호칭이 그때는 막 회사에서 만났다 보니까 대리님이었거든요. 사귀는데 계속 대리님이 나오는 거, 오빠라는 단어가 한마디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응.
나중에는 자기는 진급도 못하는 대리라고, <laughs> 만년 대리라고.
만년 대리. 도대체 언제까지 대리냐고.
근데 이게 어느 선에서 그냥 딱 넘어버리니까 그냥 그때서부터는 어차피 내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더 막 뭔가를 하게 돼요.
맞아. 응, 맞아.
요즘에는 그 애교를 넘어서 이제 희한한 걸 별걸 다 해서 나중에 제발 이런 것 좀 하지 마.
여기서 너무 싫어해.
제발. 제발. 저도 까부는 거 좋아하는데 이 까붐을 넘었어요.
너무 어떤 거야 도대체?
와.
그 넘어선다라는 게 궁금해진다 갑자기.
좀 상상은 될 것 같아. 막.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플러스 알파예요.
아, 그거야 100배는 더해.
그래? 영상에서도 좀 이렇게 까불까불 하잖아.
집에서는 그냥
영상은 그나마 오빠가 좀 자중시킨 거.
네.
저희 부모님께서 항상 그래요. 네 영상을 봤는데 좀 캄 다운 시켜.
<laughs> 진짜?
여자애가 참 요런, 그래서 그런 모습 많이 나가는데 실제로는 친해지면은 정말 약간 극 E 스타일 같은.
어.
진짜 항상 까불 때마다 그래요. 도대체 누굴 닮은 거야?
그래서 전 항상 얘기하죠. 사랑합니다, 어머니. <laughs>
어머니 도대체 누굴 닮은 거야?
사랑합니다, 할머니. <laughs>
궁금하시다면 퓨처 허당 부부 <laughs> AnHouseTV로. <laughs>